네, 이효성 위원장님을 비롯한 네. 어, 각 기관의 공직자 여러분 고생 많으십니다. 저기 자료 화면 먼저 보, 보여주시겠습니까? 어, 저희 이천십삼 년에 한 방송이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의 북한 개입설을 놓고 어, 보도를 하고 또 대담을 하면서 오일팔 허위 사실로 <clears throat> 왜곡한 것입니다. 그때 방심위, 강상윤 위원장이 방심위가 프로그램 관계자에게 징계 또 경고 조치를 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
네.
아마 그때 안 계셨으니까 잘 모르실 수도 있습니다만, 자, 다음 화면 보여주시겠습니까? 이 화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다른 방송도 또 같은, 거의 같은 시기에 북한군 개입의 오일팔 북한군 개입의 진실이라는 주제로 대담을 해서 방심위로부터 프로그램 관계자 징계 및 경고 처분을 받았습니다. 네, 자, 어, 강상윤 위원장님, 프로그램 관계자 징계와 경고 처분은 꽤 무거운 징계 종류에 해당합니까?
예, 중징계에 해당됩니다.
중징계에 해당하죠. 네. 그런데 이미 이 두 방송사가 이 일로 해서 무거운 징계를 받았는데 이 내용이 유튜브에는 그냥 무제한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이걸 어떻게 하죠?
네.
방심위에서 그 유튜브에 제재할 근거가 없습니까?
네, 그 아마 사이트가 해외에 있거나 어, 그런 경우에는 직접적인 어떤 건 아니고 어, 협조를 구하는 그런 방식으로 지금 하고 있고,
시정 요구, 협조 요구를 합니까?
예, 뭐 협- 협조 요구를 하는 편이죠. 저희가 거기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제재를 가할 수 있는 방법은 제한적입니다.
제가 이제 우리 이 제가 이 예를 든 것은 지금 허위 조작 정보의 생산, 유통과 관련해서 오해가 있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지금 이미 허위 조작 정보를 생산한 그 매체는 강력한 징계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똑같은 내용이 에스엔에스와 포털에 돌아다니는 행위에 대해서는 국가가 아무런 제재를 취하지 못하는 것은 이건 뭔가 엄청난 허점이 있는 것 아닌가요?
그, 그 건과 관련해서 일부의, 네네.
그래서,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이 허위 조작 정보의 유통 방지를 공적으로 규제할 필요가 있다. 이게 국제적인 이제 어떤 흐름입니다. 독일은 이미 시행을 하고 있고요. 그런데 이것이 자칫 오해가 돼서 이것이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는 것인 양 얘기되고 있어서 제가 그것을 명확하게 구별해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 예를 든 것입니다. 이런 일들은 매우 많습니다.
오일팔은 신군부가 저지른 사실은 국가범죄로 단죄를 받았죠. 우리 대법원에서. 이미 법적으로 다 판정이 돼 있는 사안이고요. 이것뿐만이 아니라 우리 대법원을 통해서 다 판결이 난 내용들이 그 허위 조작 정보들이 여전히 에스엔에스에서 돌아다니고 있는 이 행위를 그대로 방치할 수 없다. 이것이 국민들의 요구이기도 합니다. 팔십 퍼센트 이상의 대책이 필요하다고 보는 것이죠. 지금은 방심위 예를 들었지만 법원 또 언론중재위원회 이런 기관들이 허위로 단, 판단한 것들, 이것이 유튜브나 유튜브를 포함한 에스엔에스나 포털에서 돌아다니는 행위를 막아야 된다. 이게 지금 허위 조작 정보 대책 특별, 아, 허위 조작 정보 유통 방지를 위한 대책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마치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는 어떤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내는 것이냐 오해를 해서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또 하나, 방심위가 이천십일 년에 네이버 카페에 라도코드라는 그런 이 카페를 이용 해지한 그런 결정이 있습니다. 아마 지금 찾기는 어려우실 텐데요. 당시 카페 운영진이 표현의 자유를 내세워서 이의 신청을 했지만 방심위는 기각을 했습니다. 네이버는 어, 비공개 카페 전환을 이제 사실은 하려고 했다가 지역감정 조장 행위에 심각해서 행위가 너무 심각해서 영구 접근 제한이라는 강도 높은 조치를 취했습니다. 이게 네이버의 당시의 어, 조치가 아, 사회 책임을 우리가 충분히, 사회적 책임을 충분히 하기 위한 우리 스스로의 조치다. 그게 매우 강도 높은 조치를 취한 것이죠. 이 조치에 대해서 방심위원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저희들 나름대로는 뭐 규정에 입각해서 심의를 해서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제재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말이죠.
그것이 제한적으로요.
최근 이제 커뮤니티 일베 또 워마드 강서구 피씨방 사건 피해자인 고인을 비하하는 내용이 다수 게재됐습니다. 이게 굉장히 심각한 내용들이 많습니다. 제가 입으로 올리기 어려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네이버에서 조치를 취한 라도코드와 어떤 차이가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방심위원장님께서 놓고 고민을 해본 적이 있습니까?
뭐 직접적으로 그건 아닙니다만은 국내 포털이나 국내 사이트의 경우에는 어, 규정의 범위 내에서 어, 심의해가지고 적절한 조치를 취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전체 또는 칠십 퍼센트 이상 게시물이 문제가 되는 경우 이용 해지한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예, 칠십 퍼센트로 좀 자,
칠십 퍼센트를 어떻게 누가 판정하겠습니까?
어, 뭐 저희도 그걸 가지고 한 번 더 검토를 해야 되는데 이전 기수심의위원회에서 아마 이 문제를 논의를 하다가 그렇게 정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표현의 자유, 우리 사회가 표현의 자유와 범죄를 어떻게 구별할 것인가. 아까 제가 전번에 예로 든 이미 방심의 결정이 내려진 그 사안과 조금 다른 사안입니다. 매우 심각한 어떤 우리 사회의 고민을 지금 보여주는 건데요. 방심위가 이 문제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더 고민을 해야 될 겁니다.
네, 위원님 우려하시는 사항에 대해서 전적으로 공감하고 있고요. 어, 지금 이 시점에서는 한 번 더 그런 것들을 다각적으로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일베 같은 경우는 직접 광고를 유치해서 배너를 달고 있는데 접속자 수나 또 클릭 수에 따라서 광고 수익 또 경제적 이익이 결정되기 때문에 저는 이 문제도 충분히 고려해서 더 심각하게 판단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이게 경제적 이득을 위해서 점점 더 자극적인 허위 조작 정보를 만들어내는 그런 어떤 패턴이 있거든요. 여가부와 함께 청소년보호법 시행령을 개정하도록 논의하겠다 이렇게 했는데 어느 정도 진척이 되고 있습니까?
네, 뭐 관련 사안들에 대해서는 관계기관 간의 협조를 나름대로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 어디, 어디서 그것을 하고 있다고요? 여가부에서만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논의를 하고 계십니까?
음, 사안별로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어, 십일월 중에도 서로 만나서 그런 문제를 좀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네.